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1월 5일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월 5일 코스피는 2264.65포인트로 0.38% 상승 마감하였고요. 반도체와 금융업종 강세로 외국인이 5천억 넘게 순매수에 의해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기관은 3,560억 정도 순매도를 했고요. 코스피는 이제 오늘 밤에 이제 뉴욕 증시가 끝났었죠. 오늘 아침에 지난밤 뉴욕 증시가 저가 매수에 유입돼서 상승을 했었는데, 또 유럽 주요국 증시도 상승했었습니다. 이제 코스피가 장중 고점을 형성한 후에 시간이 갈수록 점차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오후 들어서 이제 하락 전환을 했고요. 또 그 전일 큰 폭으로 상승했던 이제 반도체 대표주들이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코스피 지수도 이제 상승폭을 반납했습니다. FOMC 의사록에서 이제 Fed 초강경 긴축 의지가 재확인한 것이 시장 전체적으로 이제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금융업종의 강세에 의해서 이제 상승을 했고요. 또 역외 위안화 강세와 또 외국인 순매수에 의해서 코스피는 2개월 연속, 이틀 연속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은 679.92포인트로 마감했는데요. 0.55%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이 코스닥 지수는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도에 의해서 이제 하락했는데요. 연준의 이제 매파적 기조가 이제 여전히 작용하는 바람에 불안정한 여파 때문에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코스닥도 상승 출발했었죠. 상승 출발했는데 코스닥도 이제 상승분을 모두 다 반납하면서 상거래일 만에 이제 하락을 전환했습니다. 보통 이제 주가가 3일에서 이렇게 5일 정도 올라가면 부담스러운 이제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어떤 차익 실현이라고 봐도 될 수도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이제 1269.40 원으로 마이너스 0.18% 하락 마감하였는데요. 미국 고용지표 이 대기 모드로 이 1270원에서 이제 안팎에서 이제 등락을 했었어요. 근데 이 중국발 호재에 더 크게 반응하면서 결국은 이제 원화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테마 시장을 좀 살펴보면 오늘 이제 사물인터넷 관련주들이 셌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삼성전자의 날이었습니다. 삼성전자랑 관련된 이 종목들이 이제 오늘부터 CES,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이제 CES 2023을 개막전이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하죠. 삼성전자가 이제 CES 가전을 앞두고 이 스마트싱 스테이션 공개를 했는데요. 이제 요게 이제 뭐냐면은 이 사용자가 스마트홈 기능을 쉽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고 또 무선 충전 패드도 탑재가 됐다고 합니다. 또 이 위치 확인 서비스도 지원을 하고요. 또 무선 충전기에 내장된 그 스마트싱스 스테이션이 또 메타를 지원도 하고요. 또 삼성전자라든지 구글, 아마존, 애플 등의 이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메타를 또 쉽게 연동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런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관련주로서 이제 삼진, 에스넷, 삼진은 이제 오늘 상한가를 갔죠. 에스넷, 코콤, 코맥스, 이렇게 버킷스튜디오가 이제 관련주로 있는데, 이 버킷스튜디오는 이제 삼성전자와 이 스마트홈 관련해서 전략적 사업 협력 계약을 체결한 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아카라 코리아가 이제 삼성전자랑 이 전략적 사업 체결을 했는데, 이 버킷스튜디오가 이제 아카라 코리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은행주들, 금융주들이 이제 오늘 급등했죠. 이제 주가를 코스피를 이끄는 게 이제 이 금융주들인데, 부동산 이제 대출 규제 대폭 완화 정책에 의해서 대출 수요 증가 전망 수혜주에서 상승을 했는데요. 이 정부에서 이제 부동산 시장에 이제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서 대출, 세제, 청약, 또 전매 제한, 실거주 의무제까지 완전히 광범위하게 규제 대폭 완화를 시켰어요. 또 강남 3구, 서초, 강남 송파, 용산 빼고 전 지역을 투기과열지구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하기로 했죠. 또 서울기업 규제 지역 완화 지역에서도 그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이제 50%에서 또 70% 확대하고, 또 집 살 때 자금 조달 계획을 의무적으로 신고하지 않아도 되고, 양도세, 취득세, 주택세 중에서도 규제도 거의 적용받지 않고, 이주택자들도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게 만든 거고요. 또 10년이던 그 최장이 10년이던 청약 재당첨 제한도 사라지고요. 이러면서 이제 부동산에 완전히 대폭 그 완화 정책을 하는 바면서 이 이제 수요주, 대출 수요 증가 전망 수혜로 은행주들이, 금융주들이 올랐는데, 이제 카카오뱅크라든지 신한지주, KB금융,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이 은행 테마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 또 주주들에게 환원 의지까지 이제 더해져서 더 강하게 10% 오늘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보안주들이 오늘 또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 보안주가 이제 삼성전자에서 오늘 삼성의 날이라고 그랬죠. 이 삼성전자가 녹스 매트리스로 이제 모든 스마트 기기 보안 적용을 계획을 한다는 소식에 의해서 이 보안주가 올라갔는데요. 이 녹스 매트릭스는 이제 휴대폰뿐만 아니라 가정 내의 모든 이제 스마트 기기를 보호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CES 2023에서 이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 녹스 매트릭스는 연결된 기기가 가장 취약한 링크가 공격받는 것을 방지를 하고 또 다른 기기 취약점을 발생했는지를 상호 감시하면서 올 하반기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보안 관련주들이 이제 대두되면서 거기에 관련된 주들이 나우시큐어, 에스넷, K사인, 다우데이타, 사이버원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또 오후에 핫한 테마가 나왔는데, 두바이 이제 관련주가 이제 오늘 났습니다. 희림 금호건설이 상한가를 갔죠. 이 두바이 이제 아랍에미리트죠, 두바이가. 그러니까 일경원 규모의, 이게 이름이 이제 D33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 소식에 의해서 희림이랑 이제 금호건설이 이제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갔고요. 태영건설도 이제 관련주로 부각되었죠. 이 두바이 D33 프로젝트를 좀 보면, 이 두바이의 이제 UAE 총리인데요. UAE 총리가 세이크 모하메드 빈 나사이드 알 막툼, 두바이 군주 겸 이제 아랍에미리트 총리라고 합니다. 이 양반이 이제 자신의 트위터에다가 오늘 두바이 경제 어젠다 D33 추진했다 이렇게 썼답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 10년 동안에 두바이 경제 규모를 2배로 키우고 세계 3대 도시로 자기 매김한다는 게 목표라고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100개의 프로젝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한 32조 디르함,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일경 1075조 원 정도 되나 봅니다. 그래서 공개한 일부 프로젝트를 보면은 친환경 제조업 육성, 신사업 분야, 글로벌 유니콘 30개 육성, 이런 이제 미래 먹거리 확보에 초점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네옴시티 같은 거죠. 두바이의 네옴시티 같은 건데. 그래서 이제 희림은 이제 두바이에서 다수의 이제 수주 이력을 갖고 있고요. 이제 그 금호건설은 이제 두바이 국제공항 여객터미널 마감공사 수주 이력을 갖고 있어서 두바이 관련주로 올라갔고요. 이 여파로 또 이제 뭐 이제 중동 관련이니까 또 네옴시티 관련했던 이제 한미글로벌, 유신, 인디에프, 도화엔지니어링, 세아특수강, 네옴시티 관련도 같이 건설회사들이니까요. 건설 중소형주들이, 테마들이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디지털 화폐가 오늘 이제 또 급등했는데, 이 글로벌 주요 중앙은행들이 이제 CBDC, 이제 디지털 화폐 개발 기대감에 의해서 부각이 됐는데요. 이 크립토 슬레이트가 이제 미국 외교 안보 싱크탱크인 애틀랜틱 카운슬 자료를 인용해서요. 작년에 12월 기준으로 G7이 모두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개발에 착수를 했다고 이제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지금까지 12종의 디지털 화폐가 출시가 됐고요. 17종이 시험 단계, 72종이 연구 단계라고 하네요. 그래서 한국, 호주, 태국, 브라질 등 20여 개국이 올해 디지털 화폐 시범 테스트를 이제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디지털 화폐 관련주로는 이제 KCT, 한네트, 로지시스 등이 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은 이제 166-3797이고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얼마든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채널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장중 라이브 방송으로 유튜브 진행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